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아스팔트 구 래전드 이번에는 벤츠 사보세요. 예, 이거 벤츠 얻었거든요. 이 새는 노란색입니다. 색깔도 좋았었는데 어디 예, 파란색 놔두세요. 좀, 또, 또, 또! 시작할까지 이십구, 이십구 분 안에 됐다니요? 벤츠! 예, 벤츠! 벤츠는 어땠습니까? 다음은 벤츠, 벤츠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어, 하나 없어, 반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죄송합죠. 아, 저전에 비엠더블유 있었는데, 에이, 비엠더블유 삼 주년도 얻었다, 얻었는데, 비엠더블유도 도전 내려올게요.
손님, 저예요.
뭐 삼십 초지, 왜? 후지, 왜 삼십 초? 이현이, 벤츠이고요, 이현이.
바라봐요. 공지명이는 마리조와 돼지 실제로 상당히 느낌인데 윤태는
아시때도, 아시때도,
진짜로 누가 있는 줄 알고
돼지 하나밖에 없, 없으니까 어쩔, 어쩔 수 없네요.
그럴 거야. 그놈이 내게 미안해.
아, 잠깐만요. 다음도 하나 하죠? 제가 어떤지 볼게요. 잠깐만요. 돈, 다, 돈 대치 보고.
어쩌시게요? 그놈 하나 없애는 거야
잠깐만요.
자칫 잘못하면 그놈을 잊고 지내는
창고에 가서, 아니, 차, 차후, 차후에 가서, 벤츠, 벤츠 뜯어요. 벤츠 어딨냐고. 벤츠 어디냐? 벤츠. 벤츠 찾아야 하는데. 네, 벤츠 두 대이고요. 벤츠 두 대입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 되고요. 아, 두 대밖에 없어가지고, 두 대밖에 없어요.
이 차를 얻고 싶죠. 어서, 어, 얻지 못했어요. 그러면은, 아, 표배회사에 그래도 한적 삼십 배 있던 맞대요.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건 없어야 돼요. 여기에서 벤츠 플레이 해볼게요. 음, 벤츠. 화학자도만 얻고 싶은데 안 돼서요. 저 소재도 부족해요. 여기 보시면은 지티, 지티도 얻어야 하고, 어, 스테이오 얻었고요. 어, 이, 근데 이 차 이름 뭔가요? 네, 뭔지 아시면은 주세요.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써줄까? 이거 써줄게. 어, 어쨌든 벤츠, 벤츠 얻은다. 벤츠 플레이. 무시하고 플레이.
그건 앞으로 서울에 해방해 주시는 아니요. 분명 운명 형님이 파견 잡았다면서요. 아니, 아니라고.
벤츠.
저는 나한테
아, 그냥 놓아서 하자. 잠시.
망각이라 생각하는 진심인데
이렇게 하자.
좀
음, 좋아하고, 시차도 하고 왔네. 좋아하자.
이런 말씀을 끊어주시니까
차를, 진짜, 나, 뭐지, 취소이기 때문에, 불하해요.
이 카메라를 약을 받고 가만히 앉아서
이, 이, 이 차하, 비싼 차가지고, 이 벤츠하.
그 한 번에 되게 못 간다.
벤츠 비싼 차예요.
상황이었고 우리나라 상황이라면
아. 무엇이면은, 나는, 무엇이면은, 무엇이면은,
나이가 들면 복통도 나이도 들어오는 신경소아과 당시 경희대 소아과 의사였습니다.
어, 비싼 차를 선택해주지 말한다. 음, 아니.
말라리아 약이 천 원 정도면 환자 한 명을 살릴 수 있는 약을 구할 수가 있거든요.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는 번호 공팔공 팔오이 구공팔오.
진짜 실제 도움이 될까 생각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오늘도
전 세계 많은 환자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투역,
생명을 치료하는 없습니다.
투여하시면 투역 받았어요. 왜냐면,
지금 국경 없는 의사회와 함께해 주세요.
아, 저는 미드 투여에는 음, 세배하더라고요, 사람들이.
함께 치료하는 번호 공팔공 팔오이
그래서 한두 서버에 왔습니다. 이번에는 한두 서, 한두 사람도 있어요.
빵이 모자라서 아주 관리들입니다.
대단하죠.
안 그래도 형제 우리 한성부에 수감된 죄수들을 전옥서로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는 중입니다. 야, 이 사람아.
음,
우리 현옥장에도 죄수가 차고 넘쳐서 난리인데
하모동하고 이제 끝났대요. 나잖아요. 노란색을 맞췄대요. 빨간색? 빨간색다? 빨간색 하자. 노란색 원 들어가. 나 좋아. 두시아 호텔.
아, 아니다, 맞아. 이 아이 우리 전옥사 다보야. 예?
애들 샤워프로 일 조미뿐 노야세. 어, 선생님 우리는 파란색 할 때, 할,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노란색 하신다. 어, 근데 노란색, 파란색도 있더라고요. 있어서, 어, 배치는 아따마 하시면은, 배치는 비사차입니다. 이에요. 비사차예요. 배치는. 오케이! 됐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 뿅. 같은 날 전에 배치차하 비산차였는 점 아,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